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우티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다크 디셉션인데요. 어, 음, 자, 제가 이 원숭이 챕터를 도저히 깰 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도전을 해봅니다. 자, 그럼 긴 말 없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새 게임. 음, 모든 과정이 초기화 됩니다. 어, 그래, 초기화, 예.
Dark Deception.
네, 뭐 다크 디셉션 뭐 이러면서 그러는데, 참, 음, 어디 한번 보자. 다 끝났어. 이제 내 운명은 어둠 속에 잠길 거야. 어, 언, 언제나 운명은 바꾸기 마련이야. 그러니까 운명이지. 자, 어디 보자. 음, 뭐야 이거? 얘 정말 누구지? 이마에 세 개의 보석이 박혀있는, 음, 어둠의 기운이 감도는 어떤 여자가 저를 쳐다보고 있거든요.
Oh, another one.
비어스.
How nice to have some company again.
오, 또 다른 녀석이네. 다시 일행이 생긴다니 잘됐어. 잠깐만. 비어스, 비어스?
Come over here.
이리 와봐.
Let's have a look at you.
어디 한번 보자.
You disappoint me, love.
좀 실망인데. 아니, 내가 어디가 어때서?
You really do.
진짜로. 두려움도 많고 욕망도 많고 음, 좀 더 대담할 줄 알았는데 말이지.
So many fears, so many desires. I thought you'd be bigger.
그럼 안 좋, 그거 단점 아니야? 전부 다?
Don't look so confused.
뭔 소린지 모르겠다는 표정으로 쳐다보지 마.
I know everything you've got hidden in that brain of yours.
네 머릿속에 숨겨져 있는 것들 어차피 다 알아.
I know all the terrible things you've done.
네가 벌인 끔찍한 일도 다 알고.
So many good intentions laid to waste.
음, 수많은 좋은 의도들이 헛수고. 잠깐만, 이, 이 아줌마 지금 절실, 날 지금 미행하고 있는 거 아니야?
I can see the regret eating away at your soul.
이렇게 잘하다니. 후회가 네 어둠 영혼을 잠식시키는 게 뭐여?
Ha!
어, 하.
But now your time has come, and here you are, to grovel and beg.
하지만 이제 너 때가 되었고 여기로 왔지. 간곡히 용서를 구하기 위해서 말이야.
You can't go back.
더 이상 못 돌아가.
Only death awaits you there now.
아, 이제 죽음만이 기다리고 있을 뿐. 근데 그럼 이, 이걸 제가 왜 해야 되는 거죠? 근데 뭐 못 다, 못 돌아간다니까.
Fear not, love. You've got potential. I see it in you, and I can help change your fate.
하지만 걱정 마라 미야. 너는 가능성이 있어. 내 눈엔 그게 보여. 음, 내가 네 운명을 바꾸는 걸 도와줄 수 있어.
But if you want a new life, you're going to have to suffer quite a bit to get it.
하지만 새 삶을 원한다면 그걸 얻기 위해서 시련을 좀 겪어야 할 거야. 이럴 줄 알았어. 공짜인 게 어딨습니까? 전 새 삶을 원하지 않아요. 제 삶이 좋습니다. 자, 아무튼 가자. 뭐야 이거. 제가 노트북 게임을 좀 해봐서 아는데 이런 거는 더블유 버튼을 누르면 앞으로 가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연습했습니다. 한 세 시간 정도?
Pieces to a powerful ring are hidden in nightmares behind each of these portals.
강력한 힘을 가진 반지 조각은 각 포탈 너머의 악몽 속에 숨어져 있어. 와, 포, 포탈이 많네?
Find them and bring them to me, and you'll get your wish. Fail, and you'll find there are fates far worse than death awaiting you here.
실패하면 죽음보다 더한 운명이 기다리고 있. 죽음보다 더한 운명이 과연 뭘까? 어차피 그 운명을 맞이하면 죽을 텐데 말이야. 어, 뭐야? 어, 원숭이 챕터가 열렸는데 제가 알기로 이거 빨리 달리기 하려면 시프트 누르고 더블유 누르면 되거든요. 어, 역시.
Clock's ticking.
Clock's ticking. 시간이 흘러가고 있지. 시간은 흘러가고 있지요. Always.
잠깐만. 어, 뭐야 이거. 여기 뭐지? Monkey Business. 호텔 같은 곳이네요.
What a charming little hotel.
어, 어, 벨이다. 이거 누르면 누군가가 오겠지?
Bring back any memories.
잠깐만, 벨, 벨 누르려 되는데 왜 손, 손이 안 나오지? 손 나와주세요. 아, 여기다. 왜, 왜 아무도 안 와? 이봐요, 손님 있다고. 어, 뭐야. 어, 이 몽키 친구가 뭘 도와줄까 이러면서 기다리고 있는데, 어, 난 너한테 관심 없어. 어, 여기 보면은 환영합니다. 뭐, 어, 살인과, 살인과 그런 거는 아, 음, 매일 아침 열 시까지 공짜입니다. 라는 끔찍한 문구가 적혀 있는데, 바로 가보자. 어, 뭐야. 저 정면에 문이 열렸는데, 오, 깜짝이야! 뭐야, 이거. 아니, 지금, 지금 이 원숭이 친구 보세요, 이거. 엘리베이터 거울에 비친 제 얼굴 보고 깜짝 놀라서 닫힌 버튼 눌러가지고 자기 혼자 올라가는 거 보소. 아, 진짜 인성 문제. 자, 그러면 저도 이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야 되나? 나 저 원숭이 싫은데? 그냥 도망가면 안 돼? 어, 더 이상 못, 아까 그 양파머리 아줌마가 더 이상 못 돌아간다고 했으니까 뭐 엘리베이터 타야겠죠.
Going up?
Going up? 솔직히 말해서 저희가 한 세 시간 정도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전문가예요. 그래도 두, 그래도 뭐 이렇게 그 아줌마가 하는 말은 다 듣겠습니다. 왜냐? 이건 방송이기 때문이지. 자, 어디 보자. 이거 비, 그 아줌마가 하는 말을 다 외웠습니다.
Now listen closely.
나 listen 크리스트.
See those floating bits of crystal?
저 공중에 떠있는 수정 조각 보이지?
Those are soul shards.
그것들은 영혼 조각이야. 인간 영혼의 파편이 자연 복도에 위로 복도에 흩어져 있는 거지.
Fragments of human spirit scattered throughout the halls of this little maze.
아, 그렇구나.
Each crystal is a remnant of one who has met their end here.
각 수정 조각들은 여기서 최후를 맞이한 사람들이 남긴 잔유물이야. 내가 그걸 가져가도 되는 거야?
Gather them all, and the first ring piece will be yours.
영혼 조각을 모두 모으면 첫 번째 반지 조각은 네 것이 되는 거야. 저기 있는 저거 말하는 건가?
One more thing.
하나만 더.
You're not alone.
거기에 너 혼자만 있는 게 아니야.
There are monsters in here, and they're looking for you.
여기 괴물들 있어. 그리고 널 찾고 있다고. 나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 다시 갈래.
Here, you'll need this.
문 열어!
It can detect each shard's location.
에이, 안 되네. 제가 이렇게 Z 버튼 누르면 축소가 되거든요?
It was left by the last guest to disappoint me here.
여기서 날 실망시켜서 마지막 손님이 남기고 갔다.
A very clever girl, just not a very fast runner.
아주 똑똑한 여성이었지. 그저 빨리 달리지.
Enough instruction.
아, 달리기가 모든 걸 결정하는 세상이야.
Break those boards and let's get this party started.
이 나무 판자를 부수고 시... 아, 이, 이 아줌마 느낌이 좀 끔찍한데? 스파. 꼭 만화에 보면은 악당들이 이러더라. 아, 잠깐만. 어, 저 노란색 보석 뭐야? 저기로 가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거구나. 와, 깜짝이야. 지금 뒤, 뒤에서 원숭이 친구가 나, 날 쫓아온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도망치는 게임이구나, 이거는. Yes! 게임을 벌써 파악했죠?
대충 사운드가 들리는구먼. 지금 저 빨, 빨간색으로 위치가 표시됐죠? 튀어, 튀어, 튀어! 먹튀, 먹튀, 먹튀! 지금 저기 보면 빨간색으로 미니맵에 위치가 표시됐는데, 저 따돌려, 따돌려! 됐습니다. 따돌렸죠? 아, 잘못 왔다. 원숭이들 따돌렸죠, 지금? 원숭이 한 마리가 지금 따라 붙긴 했는데 문제 없습니다. 잠깐만. 원숭이들한테 포위당했어.
Here it comes.
아, 깜짝이야.
Oh, you're making it pretty easy to root for the monkeys.
아, 괴물한테 잡혔네. 스탄 구슬이랑 오디오 타이밍이 있습니다. 소리가 멈추면 적들은 다시 움직이게 됩니다. 아, 그 아까 제가 그 먹은 그 노란색 구슬이 그건가 보나요? 어, 음, 그럼 이제 어디로 가보지? 일단 이거 하나 먹고 바로 다시 달립니다. 저 지금 원숭이 위치를 모르거든요? 대충 그냥 감으로 때려잡고 있습니다. 방, 방금 뭐지? 튀어, 튀어, 튀어! 먹튀, 먹튀!
It's here.
아! 깜짝이야!
Oh, you're making it pretty easy to root for the monkeys.
아니, 아니, 그럼 이걸 어떻게 깨라는 거야? 제가 이거 연습 때도 엄청나게 여러 번 죽었는데, 아, 여기서 촬영 때도 이러면 거 실화냐고. 어, 잠깐만. 그러면 일단, 얘네들 정비 한번 가보죠.
You've gathered half of the shard.
영혼 조각을 절반 모았구나.
I'm impressed.
의외인데, 지금쯤이면 갈기갈기 찢겨 죽게 될 줄 알았는데 말이야.
I would have thought you'd have been shredded by now.
튀어, 튀어, 튀어! 원숭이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튀어! 오른쪽 사운드 들립니다, 지금. 피했죠, 이렇게?
자, 지금 어느새 백 개 남았는데, 아!
Found you! You are dead.
마지막에 못 돌렸습니다. 저 이 게임을 거의 처음 하듯이 플레이하고 있는데 마지막 체크포인트 돌아가기. 마지막 체크포인트로 S랭크 등급 얻지 못했으니까 그래도 계속하기 싫습니까? 뭐 나중에 또 등급이 있나봐요. 그래도 계속합니다. 예. S랭크 등급 얻지 못해도 계속하는 겁니다. 어, 오, 다시 이렇게 돌아오구나. 이거 좋은데. 가자! Let's get it! 슝, 슝, 슝. 저기 오죠? 슝. 원숭이 피해줍니다.
It almost got you! Run!
사운드 들리죠? 사운드로 피해줍니다. 왜 사운드가 점점 커지고 있는 것 같지? 아!
Oh, you're making it pretty easy to root for the monkeys.
아, 진짜 이거 안 되겠구만. 그럼 나도 전투 모드 돌입한다. 저 궁수의 전설에서 보셨을 텐데 제가 전투 모드 돌입하면 무섭습니다. 너희들 자꾸 이러면 나 전투 모드 돌입할 거야. 튀어, 튀어. 오른쪽에 사운드가 들리죠? 슈. 정면에 원숭이 있죠? 원숭이 한 바퀴 돌리겠습니다. 슈. 지금 두 마리가 오고 있는 거거든요, 원숭이가. 그리고 아, 아까 왠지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그 양파머리 맥주 좋아하는 그 아줌마가 저를 부려먹을 것 같은 건 기분 탓인가? 자, 빨리 꺾어. 슈. 튀어, 튀어, 튀어. 먹튀, 먹튀. 따돌렸죠, 사운드 보니까.
아, 그 능력 그런 걸 좀 아껴 먹을 걸 그랬어요. 당황하지 않습니다. 이거 무서워하면은 그때부터 더 어려워지거든요. 이 원숭이를 두려워하는 건 자체 난이도업이 있기 때문에. 샹, 샹, 샹. 이거 심장이 약한 사람들은 못할 수도 있는데, 음, 심, 그래도 이거 전 솔직히 말해서 심장이 조금 약합니다. 소리가 대충 들리는구먼. 여러분, 이거 이 게임 잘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고 싶, 싶지만 그거 알, 알려 그, 저도 정확히 잘 모르거든요. 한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이거는 헤드셋을 좀 껴야 됩니다. 헤드셋을 끼면은 이 게임을 잘하는 게 보장은 아니고 뭐 대충 어느 정도 잘하게 됩니다.
Run!
저 일부러 죽었어요, 이거 솔직히 말해서.
You're making it pretty easy to root for the monkeys.
자, 이거 제가, 제가 왜 일부러 죽었냐. 이거 수, 원숭이들이 좀 몰려있는데 이거 수월하게 죽이기 위해서는, 봐봐요. 이거 지금 바로 앞에 있잖아요. 좀 수월하게 이거 영혼 조각을 먹기 위해서는 아까 한번 죽었어야 됩니다. 무서우면 안 돼요, 이거. 이거 무서워하면은 그때부터 더 어려워지기 때문에 자체 난이도 up 하고 싶지 않으면은 이거 용기를 내야 됩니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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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잠깐만, 지금 이 원숭이가 좀 모여있는데 한 바퀴 돌려줄게요. 지금 거의 다 왔죠, 영혼 조각에. 이제 여기서 꺾어야 됩니다. 원숭이가 오네? 그러면 다시 이쪽으로 꺾습니다. 이거 호텔 한 바퀴 돌겠는데, 잘하면?
Can't find more soul shards. Why don't you ask the monster?
아니, 괴물 친구들한테 물으면 내가 꼴까닥 하잖아, 이 아줌마가 진짜.
Maybe it's seen some.
어디서 지금 감히 지금 장난을 치고 있어. 난 지금 목숨이 위태로운 진지한 상황인데 말이야. 제 말투가 왜 이러냐고요? 어, 음, 이, 아줌, 이 아줌마가 솔직히 말해서 저한테 이렇게 얘기할 줄 몰랐습니다. 이건, 이건 거의 제가 성공하기보다는 제가 죽기를 원하는 그런 거 아닙니까? 여기서 좀 볼게요. 솔직히 말해서 저도 유튜버들 중에서는 다크디셉션 이렇게 어렵게 깨는 유튜버 처음 봤습니다. 근데 그건 나잖아.
좀 이거 원숭이들이 나중에 일단 저는 S랭크 감은 아니거든요.
You've gathered all of the soul shards.
아, 됐다. 다 모았다, 다 모았다, 다 모았다, 다 모았다, 다 모았다, 다 모았다.
The ring piece is now exposed, and the monsters will go into a... Get to the ring piece before Mister Monkey finds you. He's almost got you! Run!
아, 돌았어야 되는데. 슈퍼, 슈, 슈퍼, 슈.
Right behind you!
성공! 아!
Who dares?
Shoot, he knows you're here now. You need to escape. Get to the portal. Hurry!
드디어 성공! 문 닫아야지. 문 닫아요. 됐어. 이제, 이제 거의 깼죠? 거의 깼죠? 근데 아직 죽을 위기가 한 번 더 남아있기 때문에 아, 자랑스럽다 진짜. 아직 죽을 위기가 한 번 더 남았거든요. 튀어.
Run, run!
There's no escape for you, mortal.
응, 나한테 탈출은 있지. 성공! 깼다! S S S C C C. 와! 아! 깼다! 여러분 저 이거 진짜 깨는데 진짜 오래 걸렸는데 마침내 깼습니다. 아, 아, 잠깐만 다음. 아 잠깐만 왜 이렇게 귀가 아프냐 이거. 와, 지금 기분이 너무 좋은 상태입니다. 영혼 조각 수갑. 이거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지 이거를? 아 잠깐만 좀 기다려야 되나 봅니다.
아우 진짜 이거 잠깐만 헤드셋 좀 빼자 이거. 아 다시 헤드셋을 꼈는데 어 됐다. 어, 어, 이 레벨. 아 지금 이게 영혼, 모은 영혼 조각에 따라서 이게 수가 달라지는 거구나. 어 다음 비어스, 비어스 그 아줌마가 또 나오겠죠.
Good. You made it.
좋아, 해냈구나.
And I see you met my friend sooner than I was expecting.
당연하지. 분명 내 친구도 만났겠고 말이야. 예상보다 좀 더 빨랐지만. 대체 얼마나, 얼마나 예상했길래. 우와, 깜짝이야. 순간 저 이거 몽키 비즈니스 나오는 엘리베이터에 그 엘리베이터에서 나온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고 비어스 아직까지도 끈질 여, 아니 여지, 여전히 끈질고 눈, 눈 뒤에 색깔이 왜 이래?
Beers. Still so persistent after all this time. Do not listen to her, mortal.
그녀 말을 듣지 마라.
She's just using Give her the ring, and there will be consequences.
필멸자. 그녀를 너 이용하고 있어. 반지를 그녀에게 갖다 주면 그에 따른 결과가 있을 거야. 네, 제가 왜 필멸자죠? 영어라면 뭐를?
This is your only warning.
이건 경고일 뿐이야.
Help her, and you will suffer.
그녀를 도와주면 너 고통받게 될 거야. 네가 고통받고 있는 것 같은데 괜찮니? 니 저 말을 신경 안 써도 돼.
Pay no attention to him. His powers cannot reach you here.
녀석의 힘이 여기까지 안 닿거든.
The ring piece. Place it on the table, now!
The ring. 뭐야 이거? 제가 이거 한글 번역본을 봤는데 이거 반지 조각 갖고 있지? 제단에 올려놔. 당장! 이라고 했는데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왔어.
It's been so long.
비어스가? 뭐야? 뭘 기다렸어?
The ring is called the Riddle of Heaven.
반지의 이름은 천국의 수수께끼야.
An ironic name, don't you think?
참 아이러니한 이름이지? 악마의 힘이 그 안에 담겨져 있어.
A demon's power is contained inside it, the creature of infinite cruelty that you just met.
천국의 수수께끼. 방금 네가 만난 한없이 나약한 존재. 날 잔혹한 존재. 말락 말이야.
Complete the ring, and you can use Malak's power to fulfill your darkest desires.
반지를 완성시키면 말락의 힘을 이용해서 너의 가장 어두운 욕망을 채울 수 있어. 이 전설 속 이야기대로란 말이지.
Or so the legend goes.
이게 과연 좋은 얘기일까요? 음, 비어스가 지금 표정이 조금, 음, 조금 거실리는데, 지금 일단 비어스의 조각, 비어스의 제단이거든요?
Eight more pieces to go.
여덟 조각 남아서, 여덟 조각?
Are you ready for another nightmare?
잠깐만. 지금 악몽이 하나, 둘, 셋, 넷, 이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잠깐만! 여러분, 저 소름 끼치는 거 찾았거든요? 이게 비어스가 이 몽키리 비즈니스를 깨고 반지 조각이 여덟 조각 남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소녀의 그림인 챕터, 여기 왼쪽에 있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오른쪽에는 총 다섯 개의 챕터가 있습니다. 반지 조각은 여덟 개, 포탈은 아홉 개. 이거 조금 묘상타. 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다크디셉션 해봤는데요. 이게 챕터 일을 진짜 고생해서 깼는데 과연 이 비어스, 이 비어스가 나쁜 애일까요? 아니면 여기 있는 이 말락, M A L A K, 이 말락이 나쁜 애일까요?
I see you.
과연 누가 나쁜 애일지 어 저도 진짜 궁금한데 어, 솔직히 말해서 제 입장에서는 탈출을 방해하려는 말락도 저를 이용하려던 비어스도 나쁜 애거든요. 근데 아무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챕터 이부터는 돈을 내야 된다고 합니다. 네, 그건 좀 고민을 해볼 문제고, 네, 오늘 이렇게 다크디셉션 해봤습니다. 챕터 이 몽키 비즈니스를 클리어하는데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였는데요. 자, 이유는 또 뭐냐? 이 아가사, 그러니까 제가 검색을 좀 해봤거든요. 이 아가사가 어, 챕터 이에 나온다고 합니다. 챕터 이에선 또 어떤 시련이 펼쳐질지 다음 영상에서 함께 보시죠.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